지금 현재까지도 눈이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눈은 1월 7일부터 내리기 시작을 했고요. 중간에 1월 7일 저녁에는 잠깐 눈이 멈췄다가 그 다음날 1월 8일 대략 11시경에서부터 눈이 다시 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그 다음날 현재까지 계속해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까 좀 전에 차를 한번 재보니까 대략 한 50cm 정도 내린 것 같아요. 모라탈라스라고 하는 지역이고요. 눈이 계속해서 많이 내려서 이제 잠깐 밖에 나와봤는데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약 3일 가까이 눈이 오다 보니까 큰 나무들은 눈의 무게에 견디지 못해서 이렇게 나무가 잘려 나갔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니까 눈을 치운 차하고 눈을 아직 안 치운 차가 있는데 이것만 봐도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장면 이쪽은 로타리 쪽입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차량은 도저히 다닐 수 없고, 아무튼 도로교통, 철도교통, 항공교통 모든 교통이 지금 마비 상태고 재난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현재 3일 동안 계속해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길 주변에 있는 눈 높이를 한번 재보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몇 센치냐면 약 53cm 정도 현재 내렸습니다. 주변 차량들 한번 보세요. 대략 30cm에서 50cm 정도는 쌓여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차량이 서 있는 위치, 상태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눈이 쌓여 있는 양이 좀 틀린 것 같은데, 아무튼 약 50cm 가까이 엄청난 양의 눈이 왔습니다. 일기 예보상에는 오늘 저녁 8시까지 눈이 내린다고 했었는데, 모르겠네요. 일기예보가 바뀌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나가다 말고 정류장 앞에 하얀 눈사람 승객을 사진 찍고 있습니다. 지금 거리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주로 청소년층이나 또는 어린아이들 또는 젊은 부부들이 자녀들을 데리고 나와서 눈이 덮인 모습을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 너무 안타깝습니다. 많은 나무들이, 오래된 나무들이 이렇게 부러져서 참 안타깝습니다. 여기 앞에 경찰차에 견인되어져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서 큰 나뭇가지가 하나 더 우두둑 소리 나더니 하나 부러졌어요. 와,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 옆에 사람도 있었는데.